아, 드디어 전구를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아인슈타인이 된 기분. 저 선생님들 진지한 이야기 중에 죄송한데 주변에 집 업글하는 재료 파는 자판기 또 없을까요? 이제 막 업글 시작해서 웬만한 거 다 필요해요. 애정하는 1330만 명의 이웃님들 안녕하세요. 흑오리입니다. 뉴비들과의 집터 찾기 탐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예, 재밌게 봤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도 뉴비들과 함께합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좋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뉴비를 사랑하는 흑오뤼. 아, 근데 뉴비를 사랑한다고 하면은 누님이 주신 돈 다 털릴 것 같은데 뉴비를 좀 가릴게요. 아이, 모르겠다. XX를 사랑하는 흑오뤼. 뭐야? 친구들이 울타리를 바꾸고 왔네요. 신다녀감. 소통은 이걸로. 야, 역시 배운 친구야. <laughs> XX를 사랑하는 흑오뤼. <laughs> 일단은 오늘 할 일은 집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따라오세요. 저번 영상에서는 이제 작업대를 설치하는 데까지 했었죠. 작업대를 클릭을 해보면 친환경 발전, 연료 공급식 이렇게 두 가지 카테고리가 뜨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카테고리의 차이점은 친환경 발전은 이제 태양열 발전이라 낮에만 돌아갑니다. 이게 친환경 발전 같은 경우에는 태양광 패널을 만든다거나 풍력 발전기를 만들게 됩니다. 태양광 패널은 낮에만 돌아가는 전기이고요. 풍력 발전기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불어야 생산되는 전력이에요. 터렛이 언제 꺼질지 모른다는 겁니다. 어마무시하죠. 연료 공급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료 탱크가 따로 생깁니다. 연료 탱크에 연료를 집어 넣어서 언제든지 전기를 발생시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걸로 발전시켜야 할까요? 당연히 연료 공급식이겠죠? 여기 있는 웬만한 아이템들은 돌아다니다 보면은 보라색 자판기가 있는데 거기서 구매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요 녀석, 금속 부품, 이 녀석은 구하기도 힘들면서 30개씩이나, 아니구나, 35개네? 35개나 모아야 한단 말이죠. 일단은 뇌조를 잡아야 되는데 흑오뤼 다녀감 이상 무. 여기서 물고기 잔뜩 낚고 가자. 뭐야, 왜 여기로 떨어져? 야, 순간이동 뭐야? <laughs> 어이없어. 서버 초기화예요? 진짜? 야, 나 어제 정착했는데? 아, 그러면 콘텐츠를 빨리 뽕을 뽑아야겠네. 와, 개 같은 거. <laughs> 어제 서버 들어왔는데. 이제 금속 부품 같은 경우에는 눈 지역에 뇌조를 잡으면 되거든요. 눈 지역에 뇌조라고 있는데 그 뇌조 깃털을 시로라 항구 자판기에다가 금속 부품으로 바꿔먹을 수 있어요. 님, 혹시 뇌조 농장 있으신가요?
<laughs> 대조 농장. 아이, 처량하게 거기 앉아. <laughs> 뉴비세요? 찐 뉴비? 뉴비를 발견했습니다. 오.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뇌조 농장을 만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께 도움을 요청하면 금속 부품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좀 위험할 것 같기도? 님 혹시 뇌조 농장 있으신가요? 뇌조 잡는 농장이요. 몇 개? 직접 잡고 금속 얻고 싶은데. 뭐야 이거 배. 실으러 갑니다. 혹시 모르니까 총알도 사두고. <laughs> 미치겠다. 어디까지 막은 거야. 보라 자판기가 있네요. 가끔씩 이렇게 보라 자판기에서도 뜨기도 하는데 뇌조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바람이 나를 따라오라고. 눈지역은 위험하니까 다들 먹을 것 잘 들고 따라와 주세요. 안 그러면 금방 죽어요. 이렇게 뇌조 보이죠? 아주 못생겼죠? 뭐야? 뭐야? 방탄이야? 뭐야? 와, 핑 너무 안 좋다. 야, 너무 안 좋잖아, 핑. 야, 이러면 어떻게 잡아? 야, 진짜 미치겠네. 누가 있네? 아, 여기 뇌조 깃털 보이죠? 얘가 금속 부품으로 바꿔줍니다. 바꿔, 바꿔. 그리고 아주 좋은 뇌조 깃털은 개당 650원. 가방이네. 쓰레기? 아이, 집에 자꾸 뭐냐고. 혹시 아까 금속 부품 많다고 하셨던 분? 아니, 누가 주는 거야? 한 분만 줘요. <laughs> 사라졌어. 어디 갔어? 금속 부품 가지러 가신 건가요? 아시는 분인가? 금속 부품 좀 파실 분? 뭐야? 톱인데? 응, 넌 좀 싸야 해. 가릴 건 가리고 살자 우리. 눈도 오는데. 응, 못 패. <laughs> 응, 못 패. 아니, 금속 부품 좀 파시면 안 되나요? 모르겠어요.
35개 필요해요. 요즘 안 죽던데요? 집 만든 거 업그레이드 해야 해서요. 연료 20개인가 들어가고 발전 쪽이 15개인가? 네네. 아니 무슨 소리야? 35개 맞음. 집 업그레이드라니깐요? 어? 무슨 구라예요. 제가 이 게임을 몇 달을 했는데. 냉. 저 금속 부품 모으려고 다이아님께 구걸하고 있었어요. 집에 다녀와야. 아, 안돼! 먹어 먹어! <laughs> 야 잠깐만. 야, 야. <laughs> 두 개 있으셨구나. 샷건까지 주다니. 나머지는 직접 잡으라 뜻이군요. 10개 남았네요. 너무 춥다. 하지만 공략을 위해서라면 나무를 베어야만 해. 하지만 너무 춥다. 공략 보세요. 공략 보세요. 방금 나온 따끈따끈한 공략이에요. 어마, 계모가 공략 못 팔고 오면은 집에 들어오지도 말라 그랬는데. 흑흑흑흑 흑흑흑. 공략 봐. 아, 죄송합니다. 아, 나 뭐 하는 거지? 업그레이드 아이템 파는 자판기가 주변에 있을 것 같은데. 아, good. 오, 드디어 판다. 아, 드디어 전구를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아인슈타인이 된 기분. 통도 발견했습니다. 31개나 했네? 통도 좀 많이 사가야 돼요. 아니요? 아, 좋아, 좋아. 와, 와, 이 집 스톡 맛있네요. 저 선생님들 진지한 이야기 중에 죄송한데 주변에 집 업그레이드하는 재료 파는 자판기 또 없을까요? 이제 막 업글 시작해서 웬만한 거 다 필요해요.
왜 그러세요? 무섭게. 왜 화나 있어요? 총을 누가 맞고 싶어 하나요? 무서운 사람들이네. 연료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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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사셨군요. 그래도 얻었죠? 아, 무서우니까 빨리 가자. 자, 이제 전력 송신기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